같습니다. 잘났던 못났던, 가졌던 가지지 못했던, 배웠던 배우지 못했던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 욕구, 또 인간의 본래의 모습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억울한 것 같지요. 나는 부족한데 저 사람은 많이 가졌고, 나는 모자란 것 같은데 저 사람은 풍성하게 느낄 때 불공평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뭐냐? 공평하시다는 겁니다. 그 공평한 모든 공통 분모는 뭐냐? 인간은 결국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림을 좀 이거 하나 좀 보세요. 뭘 암시하는 것 같습니까? 여자가 절벽에 떨어져서 남자가 지금 손을 잡고 구해주려고 하는데 여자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저 뱀. 근데 저 뱀을 남자는 볼 수가 없어요. 좀 힘을 내서 좀 올라와라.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또 남자의 등 뒤에 있는 저 돌, 큰 바위돌을 못 봅니다. 남자가 굉장히 고통스럽게 여자를 끌어 당기고 있습니다. 여자는 말합니다. 나 지금 떨어질 것 같아. 뱀이 물어 뜯으려고 해서 올라갈 수가 없어. 왜 조금 더 힘을 써서 날 좀 끌어올리지 않는 거야 하면서 남자한테 불평을 하는데, 남자는 또 얘기합니다. 나 너무 고통스러워. 힘 닿는 데까지 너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조금만 좀 더 노력해봐. 조금만 더 힘껏 올라와 봐 하면서 서로에게 얘기를 합니다. 남자는 밑에 있는 뱀이 있는 걸 모릅니다. 여자는 바위가 남자를 누르고 있는 것을 모릅니다. 지금 둘 다 떨고 있습니다. 둘 다 고통스러워 있습니다. 서로 상대방에게 충분히 노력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모릅니다. 결국은 타인이 처한 상황을 우리 눈이 볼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에요. 결국은 이 그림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지만 인간은 본질적으로 같다는 겁니다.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인간은 다 고통 가운데 있어요. 우리가 솔로몬이 노년에 쓴 전도서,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한 전도서 1장에 보니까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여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하는 것이. 솔로몬은 역사상 지혜의 왕이고 부귀영화를 다 누렸던 왕입니다.
남 부러울 것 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결국은 인생의 고통, 괴로운 것, 그 다음에 바람을 잡는 것처럼 다 헛되다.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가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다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라는 왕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왕이 됐으면 세상에서 성공했죠. 권력을 쥐기 위해서 얼마나 싸움을 합니다. 많은 왕들이 이스라엘에 등장을 하지만 그 중에 히스기야는 그래도 선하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힘썼던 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하게 믿음으로 살려고 힘썼던 히스기야 왕에게 갑자기 죽음의 공포가 찾아옵니다. 죽음 앞에 선 사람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어요. 믿음으로 살려고 애썼어요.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하며 살았어요. 잘 살았지요. 그런데 갑자기 병이 걸렸는데 죽을 병이에요. 요즘 말하면 간암 말기 시한부 인생의 진단을, 의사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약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히스기야에 닥친 것입니다. 이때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결국 한 것이 뭐냐? 벽을 향하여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께 울며 기도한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38장 1, 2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했다. 여러분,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의학적으로도 불가능하고 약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의사도 해결할 수 없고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요. 절망적인 나락 속에서. 여러분 인생은 아직도 내가 살 힘이 있다는 것은 힘든 처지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 왔다면 인생은 낙심할 수밖에 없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고 오로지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고통을 당한 사람들은 결국은 뭐냐? 믿지 않던 신을 찾아요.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 고통의 문제, 질병의 문제, 죽음의 문제 해결할 수 없을 때는 결국은 뭐냐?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게 인생의, 인간의 본 모습이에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절망적인 상황 속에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기적이 일어났어요. 고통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 기적 뒤에 하나님의 평안이 있었고 그 기적 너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 얼마나 히스기야가 기도를 했는지, 그 고통의 몸부림 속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울었는지, 하나님이 그 기도, 그 눈에서 흘린 눈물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히스기야 왕이 회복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하나님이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성숙해졌어요. 고난을 통해서 성숙해졌어요. 인생에 고난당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쓴 게 약은 몸에 쓰다고 하잖아요. 고난을 통해서 더 자신을 되돌아보고 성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아무 고통 없이, 아무 삶의 어려움 없이 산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자고하지요. 교만하지요. 자기밖에 몰라요. 그리고 조금 자기보다 못난 사람, 실패한 사람 보면 막 책망합니다. 왜 그거밖에 못하느냐고. 왜 똑바로 못하냐고. 그런데 고통을 당해본 사람은 알아요. 그 괴로움을 당해본 사람은 그 고통당하는 사람의 심정을 안단 말이에요. 우리 속담에 뭐 썩 좋은 말 하는데 호래비 마음은 뭐 과부가 안다? 그런 말 있잖아요. 힘든 일을 당해봐야 그 사람의 고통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번쯤은 죽었다 살아나 봐야 정신 차리는 사람도 있어요. 실패도 좀 해봐야 돼요. 가난도 좀 겪어봐야 돼요. 뭔가 좀 고통을 겪어봐야 인생의 성숙이 찾아오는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는 물론 하나님 앞에 진실과 성실하게 살았고 선하게 살려고 했었고 믿음으로 살려고 힘썼어요. 근데 자기도 자기도 모르는 뭐냐, 교만이 부족한 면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고통을 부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보면 자기를 잘 포장합니다. 힘들면서도 남 앞에 가서는 좋은 옷을 입고 깔깔대고 웃고 자기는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얘기해요. 그런데 썩 좋은 건 아니에요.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하세요. 어려울 땐 어렵다고 말하세요. 그게 내 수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누구나 고통 속에 살아가고 힘들 때도 있다는 거예요. 믿음 좋은 신앙, 고통이 없습니까? 믿음이 좋다고 아픈 것이 없습니까? 눈물 없는 신앙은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 히스기야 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나중에 병이 치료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회복되어지면서 고백한 게 뭐예요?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고통의 목적이 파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회복이었다는 거예요. 징계가 아니라 사랑의 깊은 손길 느끼게 됐다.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하나님을 믿다가 안 믿고 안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유, 어려움을 당해봐야 하는데 먹고 살만하니까, 삶에 문제가 없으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도 돈 없이는 못 사는 세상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고통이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통 뒤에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평안을 주시는 분. 할렐루야. 고통 뒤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인간은 고난을 좀 당해봐야 돼. 군대도 좀 갔다 오고 그 상하 그런 명령 관계 속에 그 관계 속에 좀 살아봐서 억울하고 힘들어도 그것을 겪어나갈 수 있는 인생의 밑거름이 되지 않냐 이 말. 오늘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뭐냐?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다는 거예요. 오늘 17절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뭐예요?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셨어요. 내 모든 죄를 뒤에 등 뒤에 던지셨어요. 왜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히스기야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건지신 거예요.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한 사랑. 우리의 사랑은 짝퉁이고 아주 작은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비교할 수 없는 사랑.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게 정답이에요. 요한일서 4장 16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니까 수도 없이 죄를 져도 하나님 앞에 회개만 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이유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일어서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내가 쓸모 있어서 아니에요. 내게 할 일이 있어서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고난에서 고통에서 건져 주시는 거예요. 나는 끝날 것 같아. 난 소망이 없어. 그런데 그 구덩이에서, 그 절망의 구덩이에서, 그 낙심의 구덩이에서 하나님이 나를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사망에서, 포기에서 다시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왜? 하나님은 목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셔요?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살아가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4장 4절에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다시 우리를 살리게 하는 힘이 되는데 그 소망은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그 소망을 주셨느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히브리서 6장 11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절망 속에서도 소망, 좌절 속에서도 소망, 위기 속에서도 소망. 소망이 없으면 결국 인생은 살 수 없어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 빠져버리면 우리 몸의 영양소, 3대 영양소가 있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 세 가지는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믿음, 소망, 사랑은 우리 영적인 우리를 유지하게 하는 영적인 단백질이에요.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돼요. 오늘 히스기야가 통곡 눈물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데 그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헛되지 않는다. 오늘 3절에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심히 통곡하니 기도와 눈물에서 히스기야의 간절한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내 기도와 내 눈물을 하나님이 보았다고 얘기합니다. 간절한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응답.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신음밖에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눈물. 사람은 보지 않았지만 누가 보셨느냐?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아주 통곡의 여자가 하나 나오죠. 그게 누구예요? 한나. 한나 자식이 없어요. 남편의 사랑을 받았지만 먹고 사는 것은 풍족했지만 자식을 못 낳아. 그 고통은 누가 알아주질 않아요. 남편이 여보 왜 그래? 내가 당신을 이렇게 갑절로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자식 없어도 괜찮아. 아무리 말로 위로해도 한나는 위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사무엘상 1장 9절부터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괴로울 때 기도하는 사람, 통곡하는 사람, 오늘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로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아뢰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손길, 기적의 손길, 은혜의 손길, 평안의 손길, 감사의 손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울자. 침묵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머무르면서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럴 때 영적으로 성숙해져. 고난 이후에 성숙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그 고난이 내 인생의 밑거름이 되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는 뭐가 되느냐? 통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보면 사람들은 두 가지더라고요. 고난이 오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고난이 올수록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에서는 욥과 같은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 에스더와 같은 사람, 모르드개 같은 사람, 모세 같은 사람, 여호수아 같은 사람, 갈렙 같은 사람, 다 신앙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고난이 올수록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 하나님을 찾아요. 고난이 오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쭉정이에요, 쭉정이. 여러분도 인간관계 속에서 생각해 보세요. 좋을 때 가까운 척하고 친한 척 했는데 조금 내가 어려워지니까 다 떠나버려서 사랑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혹시 삶에 육적인 병이나 영적인 병이 있는 분들, 또 회복이 되지 아니하고 지친 분들, 다시 일어날 용기, 눈물을 흘리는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포기하지 말고 다시 눈물에서 평안으로, 고통에서 감사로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 그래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하나님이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간증하시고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히스기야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히스기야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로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모든 심령에 평안을 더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소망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일부 예배드릴 모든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